38페이지 급수의 수렴과 발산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설명하기 전에 좀 배경 지식이 있어서 전체적인 개념을 설명하겠습니다. 무한 수열이라는 게 있고요. 무한 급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 수열은 an에다가 무한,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걸 붙이는 걸 무한 수열이라고 하고요. 급수는 sn이거든요. 그래서 무한급수라고 하면 sn에다 limit n을 무한대로 붙이는 게 바로 무한수열과 무한급수의 차이입니다. 급수에서는 무한이라는 말을 생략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생략을 하고 이렇게 두 개를 구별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무한수열 중에서 무한등비수열이 있어요. 무한등비수열이 있는데 이거는 수열 중에서 수열이 요 an이 등비수열인 경우를 무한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an에다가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게 무한등비수열이고 그냥 알파로 수렴을 합니다. 그러면 등비수열이 요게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수렴하려면 a가 0이거나 또는 r이 마이너스 1에서 1보다 작고 같다. 이런 조건이 돼야지 무한등비수열이 수렴을 하고요. 무한등비급수는 등비수열의 sn이죠. 이 sn이. 그래서 요거인데 요게 n이 무한대로 보낼 때 얘가 수렴을 하려면 이렇게 돼야 됩니다. A가 0이 되거나 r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돼야 돼요. 만약에 r이 1인 경우는 A1도 1, R1, A, A2도 A, A3도 A 이렇게 돼서 NA가 돼요. SN이. 그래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수렴하지는 않아요. 맞죠? 그래서 일단은 개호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이제 급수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급수가 이렇게 나열이 되면 급수는 이 점점점점이 뒤에 붙어요. AN까지가 아니라 점점점점 이걸 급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한이란 말을 생략을 하죠. 자, 그래서 이 점점점점이 뒤에 붙어서 이 무한급수라고 여러분들이 눈치채셔야 되고, 기호를 이렇게 써요. n이 1서부터 무한대 an 이렇게 써요. 그래서 결국은 합하긴 합하는데 그 합한 게 계속 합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잘 개념이 안 떠오르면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요. 요 무한대를 limit n은 무한대로 분리하고 n 대신에 k를 바꾸고 n 이렇게 쓰고 ak를 바꿔요. 그러면 k가 1, 2, 3, 4 하고 an까지 갔는데 그 뒤로 더 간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n이 무한대가 된다니까 요 u의 n이 무한대가 돼요. 이걸 n을 쓰고 k를 쓰면 안 돼요. 여기 k를 쓰고 k를 쓰고 n 써야 돼요. 그래서 요 룰을 지켜서 얘를 이렇게 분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래야지 개념이 잘 잡힙니다. 그래서 이 분리를 하면 어떻게 구할지가 판단이 서요. 어떻게 구하냐면 이 k 있잖아요. AK 먼저 AN의 규칙을 찾는다. AK를 구한다. 그 다음에 SN을 구한다. 시그마를 취해서.
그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낸다. 이 세 가지 동작에 의해서 무한급수 계산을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예를 잠깐 들어 드릴게요. 예를 잠깐 들어 드릴게요. 자, 요거는 AN을 먼저 구한다. AN 찾았죠? 그리고 시그마 AK를 구해요. 그래서 요거를 부분 분수에서 분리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날려서 이렇게까지 날라가서 1에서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래서 SN을 구했죠. 그 다음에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얘가 이제 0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래서 무한급수 값은 1로 수렴한다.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39페이지 3번 항의 부호가 교대로 바뀌는 급수 있잖아요. 교대수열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문제할 때 설명드리고요. 4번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4번은 급수와 수열의 극한 사이의 관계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이 제로로 간다는 뜻입니다. 이게 정의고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유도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잠깐 설명을 드릴까요? 자, limit SN에다가 n이 무한대로 보내면 S로 수렴하죠. 그리고 SN에다가 n-1을 하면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이고 무한 마이너스 1인데 역시 또 S로 수렴을 해요. 그래서 SN을 통해서 AN 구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변에 limit를 취하면 이게 S가 되고 이게 S가 되니까 여기가 이제 제로가 되니까 limit AN이 제로가 된다. 그래서 요걸 이제 증명을 한 겁니다. 요거를 증명을 한 거고요. 그래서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이 0으로 간다. 그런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선생님이 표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요. 무한급수가 수렴을 해요. 그러면 무한수열은 0으로 수렴을 한다. 0으로 수렴을 한다. 자, 그리고 무한 수열이 0으로 간다고 해서, 무한수열이 0으로 간다고 해서 무한급수가 수렴하는 건 반드시 수렴하는 건 아니에요. 수렴도 하고요. 발산도 하는 특징을 가져요. 수렴도 하고 발산도 하는 특징을 갖는다. 그리고 무한수열이 0이 아닌 값으로 가면 무한급수는 발산을 해요. 그게 이제 이겁니다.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이 제로가 되고요. 이거의 그 대우를 구하면요. 이걸 반대가 되잖아요. 0이 되고 2가 돼서 무한수열이 0이 아닌 값으로 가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면 무한급수는 수렴이니까 발산한다. 그래서 무한수열이 0이 아닌 1이나 5로 다른 값으로 수렴을 하게 되는 경우 점점점점이에요. 반드시 1호 아니에요.
수렴을 하면 무한급수는 발산을 한다. 그리고 무한 수열이 제로로 수렴한다고 해서 수렴하기도 하고 발산하기도 하지 모두가 수렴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1번의 반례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밑에 이제 1번의 반례가 있는데요. limit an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제로가 되죠. 무한분의 1이니까. 근데 이거를 급수 계산을 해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유리화를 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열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뭐야? 발산하죠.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무한 수열이 제로가 된다 해서 모두 수렴하고 모두 발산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반반이죠. 반반. 그래서 명제가 틀린 거죠. 무한수열이 제로가 되면 무한급수는 수렴한다. 틀린 명제고요. 무한수열이 제로로 가면 무한급수는 발산한다. 틀린 명제예요. 하지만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은 제로가 된다. 맞는 명제고요. 무한수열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면 무한급수는 발산한다. 이것도 맞는 명제입니다. 그래서 요거가 맞는 명제고 요거가 맞는 명제고 요거는 둘 다니까 아닌 명제예요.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리고 이 부분도 필기할 수 있으면 필기를 하시고요. 요거 SN 요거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네, 되셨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급수의 성질은 이제 일단 문제 할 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개념 익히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개념 익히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1번은 30번은 풀어보시면 되고요. 31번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31번에 대해서. 31번은 무한급수가 발산함을 보이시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아까 그 표를 이용해요. 그래서 팁을 잠깐 드리면 무한수열부터 먼저 계산을 해요. 무한수열부터 계산하면 무한수열이 0이 아닌 값으로 가면 급수는 뭐예요? 발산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끝내면 되는 거고요. 무한수열이 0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급수 계산이 들어가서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1번 예를 잠깐 들어볼게요. 무한수열이 어떻게 해요? 이게 an이잖아요. 그때 2분의 1이에요. 그럼 급수는요, 당연히 발산하죠. 그리고 요것도요, limit를 취해요. 무한수열이 뭐예요? 3으로 가죠. 3. 그러면 로그 3으로 가잖아요. 그럼 무조건 급수는 발산한다. 급수가 발산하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무한수열이 어떻게 돼요? 분모의 최고차의 계수로 나누거나 최고차 지수차로 나눈다 그랬죠? 그래서 3의 n으로 나누면 얘가 0, 0 되죠. 0은 안 되나요? 얘가 0이 되고 얘는 뭐예요? 무한대로 가나요? 그러면 무한수열이 무한대로 가니 그거의 합은요, 당연히 발산하겠죠. 됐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한수열을 했더니 몰라요. 그래서 얘는 유리화를 들어간 거죠. 유리화를 들어가서 요 분자 있지만 분자 역시도 유리화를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가 n제곱 플러스 2n이 되고 n제곱이 되어 그래서 2n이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거가 무한분의 무한꼴이잖아요. 이게 무한분의 무한꼴이잖아요. 그래서 근사치 계산해서 날리고 이렇게 해서 2n이 되고 요것도 2n이 돼서 1로 가요. 그래서 무한수열이 발산하기 때문에 무한수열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무한급수는 발산한다. 이게 다 급수입니다. 다 급수예요, 급수. 됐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01번 설명할게요. 자, 02번 하나면 안 나오네요. 네, 됐죠? 급수가 이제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게 A1, A2, A3죠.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AN을 구하고 AN에 K로 바꾼 다음에 시그마 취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N을 무한대로 보낸다. 세 단계로 한다 그랬죠. 그래서 A1, A2, A3에서 AN을 구해요. AN을 어떻게 구하냐면 2, 5, 8을 따로 띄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prime이라고 합시다. AN이랑 헷갈리니까. 그래서 3n-1, 5, 8, 11을 따로 떼어내서 규칙을 찾아서 3n 플러스 2 등차수열이죠. 그래서 이제 AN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를 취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부분 분수도라는 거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작은 거 분의 1 빼기 큰 거 분의 1. 여기 부분 분수 설명이 있어요. 한글로 외워야 된다 그랬죠? C는 버리시고요. 요것만 하는 거죠. AB분의 1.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요. 작은 거 분의 1 빼기 큰 거 분의 1. 이렇게 수학에 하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작은 거 분의 1 빼기 큰 거 분의 1. 요거 외우시고 요거를 나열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패턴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패턴이라서 얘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2분의 1이랑 지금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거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시그마 계산했죠? 이 상태에서 n을 무한대로 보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6분의 1이 나왔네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예제 43번 설명할게요. 43페이지 필수예제 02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로그를 포함한 급수의 합이에요. 자, 이거는 요거가 V 패턴이란 걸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얘네는 이제 이렇게 분리하고 K가 2를 순차적으로 이렇게 대입을 했네요. 그걸 합쳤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얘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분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대로 놔두는 거죠. 그래서 요거 잠깐 볼게요. 요거를 이런 식으로 계산해요. 2의 제곱 있잖아요. 2의 제곱 1, 3, 3의 제곱은 2, 4, 4의 제곱은 3, 5죠. 이게 V 패턴이냐면 3의 제곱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기 기준으로 자기의 왼쪽에 있는 요거를 위에 거랑 오른쪽에 있는 요 위에 거랑 이렇게 날아가요. 이런 식으로 V 패턴으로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V 패턴, V 패턴. 그러면 이제 여기로 볼게요. V 패턴 이렇게 날아가는데 이쪽에 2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 2가 하나 남아요. 그래서 2 하나 남고 여기 1 하나 남고요. 반대로 이제 이쪽 편에는요, 이렇게 V 패턴이 되고요. 그리고 양쪽 다 있으니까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여기 있어서 요거 날아가지만 이쪽에 없죠. 그래서 n이 남고 여기 n 플러스 1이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남아서 계산한 다음에 limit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정리가 됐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합성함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랬죠. 들어가서 로그 2분의 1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되셨죠? 네. 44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44페이지 필수예제 03번은 교대수열이라고 하거든요. 좀 내용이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또 새로운 필살기가 또 나옵니다. 자, 39페이지를 잠깐 보시면, 자, 이겁니다. 3번. 항의 부호가 교대로 바뀌는 급수라고 그래요. 교대수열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 짝수항까지의 합이랑 홀수항까지 합이 있다는 거죠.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해서 여기가 여기까지 짝수, 여기 짝수, 짝수 이렇게 돼요. 그래서 두 개 두 개씩 가다가 짝수에서 끝나는 경우가 있고 홀수에서 끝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때 값 다 합쳤을 때 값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짝수까지 합이 알파고 홀수까지 합이 알파라면 이거는 급수는 수렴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짝수까지 합이 B고요. 홀수까지 합이 A예요. 둘 다 수렴하기는 해요. 하지만 그 값이 같지 않으면 이거는 발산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당연히 얘가 발산하면 그냥 교대수열은 그냥 발산하는 거지만요. 둘 중에 하나 발산하면 둘 다 수렴하는데 그 값이 같아요. 걔만 수렴한다고 얘기하고요. 둘 다 수렴하는데 두 값이 달라요. 그건 발산한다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44페이지로 잠깐 돌아오시면 이것 조금 잠깐 써놓으시고요. 제가 화면 멈춰 드릴게요.
자, 44페이지로 가시면 이제 필수예제 03번이 있어요. 이제 2번은 뭐 아무것도 아니고요. 1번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1번은요. 자, 이렇게 교대 수열이 나오잖아요. 가로가 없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로를 이렇게 묶어요. 얘네가 이제 교과서가 개념원리가 좀 헷갈리게 만들어서 선생님 화이트로 칠하고 다시 가로를 묶었어요. 자, S2N서부터 보면요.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의를 해요. 여기가 A1이다. 두 개 묶은 게 덩어리가 여기가 A2다. A3다. 이렇게 정의를 해요. 얘가 3일 때 3, 4, 4, 5죠. 그럼 AK는 뭐냐? K, K 플러스 1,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SEN이라는 뜻은 뭐냐면 SEN이라는 뜻은 짝수항까지 합의를 하는 거죠. 두 개, 두 개, 두 개 하고 여기서 문 닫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문 닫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문 닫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문 닫아요. 되셨죠? 여기서 문 닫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얘네를 이제 날려요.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패턴이네요. 이렇게 날아가는 패턴이고 이렇게 날아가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남은 거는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남아요. 됐죠? 앞에 하나, 뒤에 하나. 그러면 S2K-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제 얘네는 홀수항이라고 해서 가로를 이제 이렇게 안 치고 이렇게 쳐줬어요. 이렇게 쳐줬는데요. 그건 더 헷갈리게 해요. 그냥 똑같이 하시고요. 똑같이 하고 똑같이 이렇게 하시고 똑같이 이렇게 나열을 해요. 나열을 하고 나서 가로 이렇게 쳐져 있죠. 요 맨 마지막에 있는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이 있잖아요. 여기를 써주지 않으면 돼요. 그럼 여기서 문 닫는 거잖아요. 여기 홀수항이잖아요. 괜히 이거를 가로를 이렇게 쳐서 돈을 줘요. 그러지 마시고요. 이 가로는 그대로 패턴을 그대로 하고 여기를 없애면 돼요. 여기를 없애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죠. 남은 건 2분의 1이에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 잠깐 보시면 아까 전에는 요 S 2K-1은 2분의 1이 남았고요. 여기가 요 계산한 게 이제 2분의 1이죠. 계산한 게 2분의 1이에요. 아까 S2K는 남은 게 뭐예요? 2분의 1에 마이너스 K 플러스 1에 K 플러스 1 이렇게 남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남았어요. 구별하기 위해서 V 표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S2K 마이너스 남았죠? 그 다음 n은 무한대로 보내요. 뭐 k는 당연히 n으로 바꿔야 되고요. 그래서 무한대로 보내면 2분의 1을 무한대로 보내면 2분의 1이죠. 그리고 요걸 무한대로 보내요. 그러면 요건 2분의 1이고 얘는요, 무한분의 무한꼴이잖아요. n으로 바꿔서 계산하시면. 그럼 무한대 무한 계수비잖아요. 그래서 1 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요.
그래서 밑줄 두 개 친 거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얘는 수렴했죠. S2n-1이. 얘는 S2n은요 수렴했어요. 마이너스 2분의 1. 근데 값이 다르죠. 그래서 뭐예요? 이거는 발산한다. 이런 식으로 정의한다고 합니다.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나와 있는 요 패턴 있잖아요. 이거 교대수열이라고 한다. 교대수열은 가로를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A1, A2, A3, AK 이렇게 만들어내고요. SEK라고 정의를 하시고 요거까지, 그리고 SEK-1도 동일하게 똑같이 써요. 똑같이 두 개를. 얘네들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발. 이렇게 똑같이 쓰고 나서 얘는 여기서 문 닫는다. 그리고 얘는요 여기서 문 닫는다. 그래서 그걸 설명한 거죠. 똑같이 가로 쳐줘 놓고 요거를 빼요. 가로는 동일하게 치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문 닫고 요거를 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계산을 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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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서 얘는 2분의 1만 남고요. 얘는요 계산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이 남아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k를 n으로 둘 다 바꾸고 n을 무한대로 보내요. 그럼 얘는 2분의 1을 무한대로 그냥 2분의 1이고요. 얘는 무한대로 보내면 2분의 1이고 이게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이죠. 그래서 무한분의 무한, 그래서 계수비가 돼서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래서 두 개의 수열을 확인을 해요. 둘 다 수렴하지만 뭐예요? 둘 다 수렴하지만 그 값이 다르죠. 그래서 1번은 발산한다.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아주 정확히 깔끔하게 하세요. 여기서 좀 간격도 제가 간격이 좀 좁아졌는데요. 간격을 좀 벌리고요. 요거랑 요거랑 좀 간격을 벌리고 체계적 있게 필기를 부탁드립니다. 됐죠? 화면 멈추셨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잠깐 볼게요. 여기는 요 2번은요 가로가 쳐져 있죠. 이 가로가 쳐져 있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요. 여기 A1 마찬가지 A2가 되고 A3가 되고 여러분들이 AK를 구해내셔야 돼요. 가로가 쳐져 있다는 의미는 어떻게 하냐면 홀수텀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딱 끝날 때 짝수텀으로 끝나고 여기서 문 닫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위에 둘 중에 하나, 이 밑에 것만 하라는 거예요. 밑에 것만 아까 나왔죠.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아시겠죠? 가로가 안 쳐져 있는 건 SEK, SEK 마이너스 둘 다 해야 되고, 가로가 쳐져 있는 거는 SEK만 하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잠깐 필기를 하시고 화면 멈추세요. 그리고 이 페이지, PCH 03 페이지 다 풀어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네, 됐죠? 자, 그러면 요거 연습 문제로 잠깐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48페이지 47번이에요. 48페이지 47번이요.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교대수열이죠. 이건 이제 해설서가 조금 좀 이상하게 <laughs> 풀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에 B1이고요. 얘가 B2고요. B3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BN은 어떻게 돼요? 이게 1일 때 1, 2잖아요. 그러니까 BN은 AM AM 플러스 이렇게 돼요. 그래서 BN을 구하시고 SEN을 구해요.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여기까지 구하고, 가로는 똑같이 짝수텀 항으로 이렇게 똑같이 가로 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를 쓰지 말라 그랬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여기서 문 닫고 여기서 얘는 여기서 문 닫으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날리면요, A1이랑 요거 남죠? 그리고 날리면 뭐예요? 얘도 날라가고요. 앞에랑 A1만 남아요. 그래서 계속 두 개가 나왔죠. 그 다음 뭐예요? n을 무한대로 보내죠. 그래서 얘를 무한대로 보내면 SEN이 뭐냐면 A1이니까 여기다 1 대입 하잖아요. 기역 이제 이렇게 구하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구하고 나서 기역, 니은, 디귿을 하라는 거예요. 해설서에는 기역 따로, 니은 따로, 디귿 따로 이걸 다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죠? 한꺼번에 이걸 하시고 이제 여기만 기역 대입하고 여기만 니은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SEN은 요거잖아요. 그래서 n에다 1 대입하잖아요. 그래서 1분의 1 되고요. n에다 n 플러스 1 대입하잖아요. n 플러스 1분의 1을 해요. 그 다음에 무한대 보내요. 1이죠? SEN은 A1이잖아요. 1분의 1이잖아요. 1이죠. 짝수텀이랑 홀수텀을 계산했더니 그 값이 같죠? 그래서 얘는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47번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됐죠? 그리고 45번 설명하겠습니다. 45페이지 PCH 04번이요. 자, 이거는 급수가 수렴한다고 했죠. 여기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 있어서 여기 잘 안 보였네요. 급수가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요 수열을 B1, B2, B3라고 그러면 BN은 뭐예요? n분의 an-3이죠. 요게 그리고 점점점점 있잖아요. 그렇죠? 점점점점 있으니까 급수가 맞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BN을 구해낸 거예요. BN을 구해냈고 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이 어떻게 돼요? 제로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무한수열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limit를 배분을 하면 요거는 오른쪽으로 넘겨서 제로가 되니까 여기가 n분의 an이 이렇게 나와요. 됐죠? 그러면 여기를 n분의 1, n분의 1을 해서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면 얘가 3으로 갔죠? 얘가 3으로 가고 그리고 마이너스 1이고 4 돼서 2분의 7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그리고 필수예제 05번 설명하겠습니다. 필수예제 05번은 되게 어렵게 풀어놨어요. 네, 그렇지 않고 배분하시면 되는데 왜 그랬을까요? 자, 얘를 limit를 취해요. 그래서 이제 얘는 배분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배분이 되고요. 얘네가 그 limit가 아니라 시그마네요. 시그마 bn이 마이너스 3이잖아요. 이 부분이. 그래서 마이너스 3 해가지고 요 계산에 넘기고 3을 나눠주면 됩니다. 이 방식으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연습 문제 47페이지는 어려운 건 없고요. 48페이지로 가서 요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이거는 그때 이제 팁을 또 알려드렸어요. 자, 이 급수인지 수렴하는 급수인지 여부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일단 무한수열부터 먼저 계산을 한다 그랬죠. 무한수열이 0이 아닌 값으로 가면 무조건 발산을 하고, 급수는 무한수열이 0으로 가면 무한급수 계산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얘를 무한수열, 이게 무한수열이잖아요. 이게 이제 an이에요. 얘를 n을 무한대로 보냈더니 어떻게 됐어요? 2분의 1로 갔죠? 그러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했잖아요. 그럼 급수는 발산한다. 이것도 무한수열이잖아요. 그래서 무한대로 보내면 1로 가죠. 그래서 발산한다. 요거는 무한수열로 계산했더니 0이 돼요. 그래서 급수 계산을 해야 되는데 유리화후 급수 계산을 해요. 유리화 급수 계산하면 발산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이거는 모르죠. 그러니까 급수 계산을 해야 되죠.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좀 어렵습니다, 급수가. 자, 그리고 46번 설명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요 an을 바꿔줘요. 그래서 요거를 오른쪽으로 넘겨서 an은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에서 여기다 이렇게 꽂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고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뭐예요? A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a의 k 플러스 2 이렇게 돼요. 그래서 나열해서 착착착착 날라가고요. 착착착 날라고 마지막에 n은 무한대로 보낼 때 맨 마지막이 남거든요. 여기에 남을 거예요. A의 n 플러스 1이 남는데요. 그게 이 수열을 나열을 하다 보시면요, 점점 커져요. 그래서 여기가 점점 커져서 얘는 0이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네, 마치겠습니다.